집도 땅도 꿈도 다 여기 행복 찾는 인생 부동산.
오늘은 교통의 중심지인 면 소재지와 불과 일 분 거리 생활형 시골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생님들 길고 길었던 연휴 가족들과 함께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부지런히 여러분께 새로운 매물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면 소재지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장, 마트, 목욕탕, 약국 등의 모든 생활 인프라가 약 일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동쪽과 서쪽으로 삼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바다가 위치합니다. 주택은 관리하기 딱 적당한 면적인 백여 평의 대지로 땅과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으며 건축물 대장도 존재하는 주택입니다. 상하수도, 기름보일러 모두 갖추고 있으며 최근 본채와 창고 모두 지붕 개량 공사도 완료했습니다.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이며 창고 또한 등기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면적의 이 창고를 공방이나 취미 공간 등으로 활용하시기도 좋으실 겁니다. 해당 주택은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진입로 확보하고 있고 집 앞쪽으로 넓은 공터가 있어 수십 대의 차량도 주차 가능합니다. 교통, 생활, 상권, 자연이 모두 완벽한 실속형 시골 주택으로 부담 없이 시골 생활하시기 적합한 주택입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과역리에 위치합니다. 동쪽, 서쪽 바다까지 삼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 과역면 면 소재지까지 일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로 도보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고흥군청까지 십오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 고흥 아이씨까지 이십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이며 순천, 여수, 광양 시내까지 오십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로 사, 오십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먼저 남쪽을 향하고 있는 주택 본채를 기준으로 앞쪽으로 넓은 마당 그리고 남쪽으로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주택의 남쪽과 동쪽으로 국유지 마을길을 접하고 있으며 마을길의 폭이 넓어서 차량 진입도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부는 동쪽으로 연결되며 폭이 넓기 때문에 마당 안쪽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또한 주택 앞쪽으로 넓은 마을 공터가 위치합니다. 차량 주차는 이곳에도 가능합니다. 주택의 부동산 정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삼백삼십사 제곱미터 백일 평이며 본채는 오십 제곱미터 열다섯 평 내외, 창고는 사십 제곱미터 열두 평 내외입니다. 본채 내부는 세 개의 방과 마루, 주방, 화장실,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택의 주 구조는 목조 구조로 준공 연도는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 지목은대의 형상은 부정형, 방위는 주택의 본채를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 십오 미터 내외, 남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들어옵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의 승용차 기준 한두 대 주차 가능하며 주택 주변으로도 공터가 넓기 때문에 주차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인데요. 주택의 내부 둘러보시고 잔소리해야 할 부분 없으시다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 마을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을 기준으로 서쪽과 동쪽으로 모두 바다가 위치하는데요. 오른쪽 동쪽으로는 벌교 앞바다가, 왼쪽 서쪽으로는 득량만이 위치합니다. 득량만과 벌교 앞바다 사이에 과역면 면 소재지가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과 걸어서 오갈 수 있는 거리라 생활 인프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벌교 앞바다 너머로는 여수, 순천, 광양시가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의 위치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넓은 공터가 위치하고요. 남쪽으로 이어지는 길을 따라서 약 칠백 미터 정도만 가시면 과역 초등학교가 위치합니다. 초등학교 주변으로 면 소재지가 시작됩니다. 주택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입니다. 주택 바로 앞쪽에 위치한 넓은 공터이고요. 앞쪽으로 이어지는 길이 면 소재지로 연결되는 마을길입니다. 예쁜 벽화가 그려져 있는 해당 주택의 벽돌 담부터 해당 주택의 경계가 시작됩니다. 동쪽과 남쪽으로 이렇게 폭넓은 국유지 마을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마당문 활짝 여시면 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또한 주택 앞쪽으로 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마당으로, 정원으로 혹은 텃밭으로 얼마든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쪽 경계 쪽으로 세 네 칸의 공간으로 나뉘어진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건물 등기되어 있는 창고동입니다. 주택 뒤쪽 옆쪽의 모습이고요. 서까래와 마당의 모습입니다. 주택의 내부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이 마루를 기준으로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두 칸의 방과 동쪽과 서쪽 측면으로 주방과 세 번째 방이 위치합니다. 먼저 동쪽 측면에 위치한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 공간 위치하고요. 세탁 공간으로 들어가는 벽 쪽으로 약간 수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도배 및 장판 등은 따로 하셔야 할 것 같았습니다. 주방과 연결되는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방 안쪽으로 화장실 위치합니다. 현재 크게 손 보실 곳은 없지만 목조 주택이다 보니 잔수리해야 할 부분은 여기저기에 보였습니다. 이 부분은 해당 주택 관심 있으셔서 현장 방문하셨을 때 직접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가장 넓은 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주택의 본체는 세 개의 방과 주방, 마루, 세탁실, 화장실로 구성되며 네 칸의 공간으로 나뉘어진 창고가 남쪽에 위치합니다. 주택의 본채와 창고동 모두 등기되어 있으며 건축물 대장도 존재합니다. 특히 창고 공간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기 좋으실 겁니다. 바다와 가깝고 생활 인프라 이용할 수 있는 면 소재지에 위치한 해당 주택의 실내외 모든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시골 생활 시작하실 때 많은 걱정부터 앞서실 텐데요. 교통과 생활 인프라, 자연, 그리고 실속 있는 공간 구조의 주택으로 부담 없이 시골 생활 시작할 수 있는 주택 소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과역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라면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쌀, 휴지, 샴푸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지역 특산품, 맛집 밀키트, 건강식품, 추석 선물까지 한 곳에 모두 모았습니다. 여기서 장바구니를 채우는 작은 선택이 지역을 살리고 또 매일 여섯 시간씩 왕복 운전하며 임장 다니는 김 소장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은 믿을 수 있으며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집을 소개하던 열정과 정성 그대로 이제는 생활의 장바구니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클릭하시고 스토어 누르시고 원하시는 상품 골라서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원하시는 물건이 다른 것이라면 검색창에 검색하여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인생부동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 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